오랜만에 점심을 먹으려다 보니 먹을 게 없어서 집 주위에 널려 있는 달래를 뜯었습니다. 달래장을 간장, 그 다음에 고춧가루, 그 다음에 들기름, 그 다음에 깨, 그 다음에 달래 이렇게 섞어서 만들었고, 그 다음에 이 밥은 그냥 흰 쌀밥에 무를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곱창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듬뿍 떠가지고 달래의 향이 아주 좋습니다. 뭐 다른 반찬도 필요 없고 이렇게 비벼가지고 곱창김을 하나 뽑아서 한번 싸 먹어 보겠습니다. 봄의 향기가 물씬 납니다. 너무 맛이 좋습니다.